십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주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주님 앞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일 장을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일 장을 함께 찬양드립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계속해서 찬송가 사백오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마지막 주간을 저희가 보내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새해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그 하나님 한 해를, 새해를 준비하는 기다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샘솟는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크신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가운데서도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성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coughs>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자랑하는 것이 이것이라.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힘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에서부터 거룩하여 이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이름을 폄하하였지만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여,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기도했듯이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마지막 이제 주간을 이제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새해에 어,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어, 더 중요한 것이 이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것이 아닐까 우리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한 해 동안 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 어, 이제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았는데요. 오늘 본문부터 마지막 육 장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로마서의 이제 종결부, 이제 마지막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특별히 사도 바울이 이제 계속해서 이야기는 하고 있었지만, 어, 특별히 이제 정확하게 왜 로마서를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썼는가, 이 편지를 왜 썼는가라는 것을 우리 밝히고 있거든요. 우리 십오 절 말씀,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아멘.
어, 사도 바울은 특별히 로마서를 기록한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라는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은 믿음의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어야 하는가, 매주일 혹은 매, 매주 수요일마다 왜 예배를 참석해야 되는가, 왜 매일 큐티를 해야 되거나 왜 성경을 읽어야 되는가 라는 질문들을 할 수 있잖아요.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어, 하는 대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대답이 뭐라고요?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라는 이 대답, 그 대답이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많이 듣다 보면 사실 이전에 들었던 말씀, 이전에 들었던 본문, 이러한 것들을 다시 들을 때가 많이 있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도 창세기 말씀부터 요한계시록 말씀까지 한 번 읽고 끝나는 게 것이 아니잖아요. 한번 또 읽고 계속 또 반복해서 읽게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될까요? 왜 우리가 평생에 계속해서 말씀을 보아야 될까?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그 말씀들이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그 말씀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머릿속에서 떠오를 수 있게 되도록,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이 되어질 때에 다른 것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의지하여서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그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 이 말씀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볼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말씀, 이신칭의의 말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라는 교리, 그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 생활 가운데서 성도와 성도의 관계 가운데 어떻게 그 성도들을 대해야 되는가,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라는 것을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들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보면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한다라는 이 표현 자체가 현재 분사형으로 계속 써 있습니다. 현재 분사라는 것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현상을 이야기하거든요. 과거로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할 부분에 대해서 현재 분사형을 사용을 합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계속 생각나는 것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리가 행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말씀을 듣다 보면 아, 저거 아는 말씀인데, 저거 들었던 말씀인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런데 그런 마음들, 아, 이게 다 아니까 이제 들을 필요 없겠다, 우리 귀를 닫고 마음의 문을 닫는 경우들이 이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마음의 속삭임들을 우리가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속삭임은 우리의 모습이 사실 다 아는, 알지 못하는 상태, 그 말씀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그때에도 우리 마음 가운데 속삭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는 말씀이라고, 다 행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우리를 착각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착각하게 만드는 속삭이, 속삭임에서 우리가 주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멀어져 있는 상황을 나는 멀어져 있지 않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착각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다 안다라는 말씀, 다 우리가 행하고 있다라는 착각, 이러한 것에서 우리가 돌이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는 말씀인데 다시 들려졌다면 그 말씀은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될 말씀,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같은 본문의 말씀을 들어도 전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리고 전하는 사람이 어떤 메시지를 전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또 듣는 사람도요, 그 영적인 상태가 어떠한가 라는 것에 따라서 그때그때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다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더욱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시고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고 또 어떤 말씀이 들려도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건강할 수, 건강의 상태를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힘썼으면 좋겠어요. 사실 우리의 말씀을 다 알고 있어도 우리가 어떤 상황이 되어지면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지 않나요? 알고 있지만 행하지 못하는 것 너무나 많이 있지 않나요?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때는 하나님, 이런 상황 가운데서 말씀으로 이겨내길 원합니다. 말씀으로 살아나길 원합니다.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우리의 생각들이 하나님의 뜻과 합해질 수 있는, 합하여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이 사도 바울, 바울은 이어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다시 생각나도록 긴 편지를 쓴 이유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후반부에 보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썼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썼다. 그리고 이어서 십육 절에 보니까요, 그 은혜가 무엇이냐라는 것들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특별히 은혜로 말미암아 이 일들을 감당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하고 무슨 상관관계가 있었나요? 사실 아무런 관계가 없던 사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서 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힘썼던 이유가 무엇이었다고 이야기합니까? 로마서 이전에 보면 빚진 자라는 마음이 처음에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방인들의 사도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본인이 구원받을 수 있었다라는 생각들, 그래서 나는 이방인들에게 빚진 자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빚진 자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고 목숨 다해 그 일을 했다라고 설명한 부분들이 있었죠. 근데 오늘 또 한 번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 일들을 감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데, 그 은혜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이방인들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된 것, 특별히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맡게 되어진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이 은혜 가운데 이 복음 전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고백하면서 이 일들을 감당했다라는 것인데요. 특별히 일꾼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좀 보면요, 일꾼이라는 표현은 원어로 보면 레이투르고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말은 어떤 거냐면 자기를 희생하여 공적인 일을 행하는 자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어요. 공적인 일, 그러니까 자기 개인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공적인 일을 하사받은 공무원과 같은 그러한 일을 감당하는 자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앞에 어떤 수식어가 있다고요? 자기를 희생하여 공적인 일을 행하는 자라는 의미가 쓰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표현되어져 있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공적인 일을 맡아서 그 일을 행하는 자라는 표현을 사도 바울 스스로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일을 하는 것이 자기의 개인적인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고 있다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러한 부분은 사도 베드로가 썼던 베드로 전서 이 장 구 절에서도 비슷한 말씀이 나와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라고 표현하면서 그 뒤에 보니까 제사장 직분이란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일이다 라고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종합해, 종합해 보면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자들인데, 예수님의 일꾼이란 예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선포하는 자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곧 우리에게 맡겨진 공적인 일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라는 건 너무나 중요하죠. 우리의 믿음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그 단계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더 한 단계 나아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단계까지요? 우리가 예수님의 일꾼이다라는 그 믿음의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좋다, 나는 끝났다, 이것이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제사장 직분을 맡은 자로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그 생각들이 우리를 이끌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일을 맡기 위해서 고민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새해가 되어지면 우리 새로운 계획을 세우지 않습니까? 이 일도 했으면 좋겠고, 이러한 일들도 했으면 좋겠고, 또 이러한 일들도 일어났으면 좋겠고, 이러한 복도 받았으면 좋겠고, 이러한 기도의 제목들로 응답받았으면 좋겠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계획들을 세워나갈 때 한 가지 더 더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어떤 일들을 했으면 좋겠는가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고 기록해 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기록해, 기록해 나가면서 어떻게 하면 그 일들을 이뤄 나갈 수 있는가, 어떤 노력들을 해, 하면 좋을까 라는 것들도 미리 한번 생각해 보는 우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처럼 예수님을 통해 맡겨진 귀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 예수님의 일꾼이라는 그런 사명이 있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 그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이러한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굉장히 자랑스러운 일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새번역 버전으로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자랑스러웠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 그의 전부 모든 것을 다 살펴봤을 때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일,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었던 것이 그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자랑스러웠던 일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 전에 월드컵이 끝났잖아요. 그 월드컵을 보면서 참 저, 저의 제 마음 가운데서 기억에 남았던 부분이 무엇이었냐면, 사실 월드컵에 나오는 선수들을 보면 그들의 어, 몸, 몸값, 몸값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연간 받는 그 축구를 하면서 받는 금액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수백만 원, 수백, 수백만 원이 아니죠. 수백억 원이라는 사실 뭐 생각해보지도 않았던 큰 금액을 받고 뛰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이요, 사실 월드컵에서 뛰는 것은 그들이 받는 연봉에 비해서는 그렇게 뭐 많은 것들을 받지 못하잖아요. 십육 강 올라갔다고, 뭐 사 강 결승 올라갔다고 사실 어마어마한 금액을 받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월드컵 십육 강 못 올라갔다고, 그리고 뭐 십육 강에서 떨어졌다고, 팔 강, 사 강 결승에서 떨어졌다고 그 수백억 원 받는 그 몸값을 하는 선수들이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월드컵에서 떨어졌다고.
왜 그럴까요? 사실 그 선수들에게 있어서 월드컵에 출전했다라는 것, 또 십육 강에 올라가고 결승에 올라가고 우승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그들에게 있어서 프라이드고 자랑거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월드컵을 사모함으로 참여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가 이 일들을 감당하는 것을 이야기할 때에 선수, 축구 선수들이 월드컵에서 뛰는 것 그 이상으로 모든 것 다 버리더라도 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가장 자랑스러운 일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자랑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자랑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세상 앞에 자랑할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가진 것, 우리 소유한 것, 그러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가장 자랑스러운 일이 될 수 있기를, 특별히 하나님을 섬기는 일, 교회를 세우는 일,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그 영혼을 살리는 일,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자랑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을 이제 준비하고 기다리는 주간을 살아갑니다. 그럴 때에 우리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내가 하나님의 일들을 얼마나 잘 감당해 나갈 수 있었나 라는 것을 뒤돌아보았으면 좋겠고, 또 이천이십삼 년도를, 이십삼 년도를 기대하면서 또 어떤 일들을 나에게 맡겨주실 것인가 기대하면서 그러한 일 정말 순종하며 기쁨으로 감당해 나가기를 우리가 결단하며 이천이십삼 년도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새롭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우리를 살아가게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살아갈 때에 항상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의 맡겨질, 맡겨질 일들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일을 힘쓰기, 힘쓰기 위하여 아버지 주여 우리가 더 노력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샘솟는교회 우리 성도님들, 우리 귀한 지체들 한 명 한 명을 주여 기억하여 주셔서 찾아가 주셔서 만져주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 큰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을 가득 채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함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새벽의 시간 함께 하나님 아버지 말씀 보게 하여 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가 우리의 힘입니다. 기도로 살아갈 수